어떻게 된 거예요?
근데 찍으면 어떡해요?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 달라, 누가 지인이 달라 그래서 받아온 거예요, 동생한테.
오, tough one. Stop. Go. Okay. Hey, good play. Play.
I'm genius at this.
You ready? Yeah. Look, I'll make it look like a genius. Look.
천재처럼 보이게 해줄게.
Yeah, easy. Easy. Look, easy.
Easy. Easy.
Hey, nice shot.
Genius. Easy.
Up now, look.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다.
No, it's okay. Okay.
Slip off from the
Okay. Like, he's getting 10.
포커페이스도 야구의 일부야. 그냥 얼굴 표정 변하지 않고 잡아봐. 태연하게 잡아, 태연하게.
오케이.
태연하게 잡아.
자, 코리안 배우.
Yeah. He was soft. Yeah.
So easy. So easy. 로결이 가자,
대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로결이 가자, 로결이.
알겠습니다.
보시면 안 돼, 보시면 안 돼, 보시면 안 돼.
조심. 하나, 둘, 셋. 가봐 빨리.
Ready?
예.
하나, 둘, 셋.
안 된대. 이렇게 하다 넘어지면 어떡할 거야?
근데 이게 고무가 원래 있는데 고무를 끊어버렸어.
끊어줘. 일로 와봐. 이거 길잖아 이거.
그럼 어떻게 합니까?
잘라야지.
자르든가 한 번 더 묶든가 해야지.
가위 가져와, 가위.
한 번 더 묶을 수도 있어.
한 일로 와봐.
번 더 묶을 수 있어.
아니 이따가 가위 가져와, 형 해줄게. 이게 너무 길면 넘어진다니까? 걸려갖고.
시현이 그 빠다는
이게 그래야 이렇게 딱
형도 자르잖아.
잘라야 돼. 가위 가져와. 넘어지잖아. 너무 힘들게 하지 말고. 안 그래도 야.
늦었어요?
안녕하세요.
늦었어요?
어?
안녕하세요. 아쉽죠. 그거는 뭐 제가 할 수 있는 그 아니기 때문에.
1회 초에도 사실 똑같은 코스로 큰 타구 만들었잖아요.
근데 1회는 쳤는데 분명 맥혔어요. 레프트가 자꾸 뒤로 가는 거예요. 뭐야? 왜 이렇게 멀리 가? 했는데 다시 보니까 요만큼 차이로 안 넘어갔다.
홈런 쳤을 때는 딱 느낌이 어때요?
홈런 쳤을 때는 완전 맞자마자 홈런이었어요.
토르 망치가 있다면서요?
네. 그거 주석이 형이 샀는데 토르 망치랑 저기 더가고 끝에 보면은 저 종 달린 거 보이세요? 그래서 저것도 이렇게 치긴 쳤는데 이게 너무 임팩트가 크니까 저거는 묻혔나 봐요.
그러니까 더 힘쓰려고 하지 말라. 약간
팔이 빨리 가는 거 같아요. 어차피 어깨 힘이 있는데
됐습니다.
상황 선수 혹시 바쁘신가요 지금?
아니요.
전화 또 나눠주나요? 포항 마지막 경기 있잖아요.
네.
경기에서 좀 인상 깊은 게 많이 있어서 질문 드리려고.
아니에요. 9회 말에 투아웃 잡고 주자 2루에서 빠졌다는 거에 분한 게 아니고, 물론 제가 생각을 하고 있던 상황인데 분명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블로킹을 못 들어갔어요. 그래서 그게 너무 너무 용납이 안 돼서 또 결과적으로 또 동점이 되고 연장까지 갔으니까 그거 아니었으면은 투수들도 많이 안 던지고 이길 수도 있는 경기였는데 그것 때문에 무승부까지 가고 게임도 힘들게 해가지고 너무 미안했죠. 파이팅 하겠습니다.
훈련 끝나셨어요?
네.
아니, 오랜만에 1군 콜업.
아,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때요? 오랜만에 오니까.
좋죠. 확실히 서산도 좋은데 확실히 이제 1군에 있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은호 선수 같이.
아, 실수.
듀오잖아요. 그러니까 같이 듀오잖아요.
아니.
같이 오셨어요?
네.
같이 같은 차 타고?
같이 앞뒤로 고속도로 달리면서.
1+1 +1.
다른 차를 타고 앞뒤로?
네네네.
아.
제가 리드하고 운호 형이 따라왔습니다.
그때 무슨 얘기 하셨어요?
제가 먼저 전화 받고, 근데 운호 형이 전화 받길래 형 혹시 이러니까 대전 가는데 이래가지고 그래서 그날 바로 챙겨서 왔어요.
네. 아.
새벽에.
나도 이렇게?
네?
원석 선수 살이 볼 때마다 계속 빠지는 것 같아요. 챙겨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다이어트 하다. 강제 다이어트.
다시 찌고 있어요 지금.
아, 찌고 있어요.
여름이라서 빠졌다가.
맛있는 거 좀 많이 사주세요.
맨날 사줘. 오늘 돈까스 샀어.
돈 사줬잖아요. 서산에서 한 번도 안 사줬잖아요.
서산에서 너가 나 안 놀아줬잖아.
뭐 안 나와서 형이 안 놀아줬잖아요. 서산에서 맨날 버렸습니다.
저 가보겠습니다.